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학습 목표는 미래 시제를 알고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다입니다. 저번 시간까지 과거 시제와 현재 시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그럼 미래 시제란 말하고자 하는 사건시가 말하는 시점, 곧 발화시 이후에 일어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미래 시제를 실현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서술형과 관형사형. 먼저 서술형에는 get, 을 것이를 사용해서 미래 시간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미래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어 내일, 내일은 영희와 함께 숙제를 하겠다. get이 들어가서 미래 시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또 다른 방법으로 내일은 영희와 함께 숙제를 할 것이다 해서 리을 것이 들어가서 역시 미래 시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get, 을, 것이 꼭 기억해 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get, 을, 것이는 말하는 사람의 태도 양상, 곧 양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. 어떤 태도를 나타내느냐? 추측, 의지, 가능성 등의 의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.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수는 지금 학교에 있겠다, 있을 것이다. 이때 get과 을 것이는 추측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나는 가수가 되겠다, 될 것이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말하는 사람의 의지. 혼자 집에 갈 수 있겠니? 있을 것 같니? 리을 것 해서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get과 을 것이는 추측, 의지, 가능성 등 말하는 사람의 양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. 다음은 관형사형. 바로 미래시간 관형사형으로는 을 또는 리을을 사용해서 미래시간을 나타냅니다. 예를 들면 이번 생일에 먹을 음식은 미역국이다 해서 리을이 들어가서 바로 미래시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오늘 수업은 아주 간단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퀴즈를 한 문제 선생님이 내겠습니다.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니다. 식인종이 밥투정할 때 하는 말은 무엇일까요? 고민해 보도록 하십시오. 그럼 선생님 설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